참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창조하신 이 풍경 잠시 조용히 감상하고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이 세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선교하시는 이 미시오 데이 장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사랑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제2편 제사장 나라 수립, 제1장 제사장 나라 백성, 여기서 제1절 아브라함의 생애, 그 중에 오늘 강의는 제13강으로 다섯 번째 자료 98번입니다. 이 자료는 제 교재로서는 구약 상권 103에서 109쪽이며 우리 성경 본문으로서는 창세기 22장 19절에서 25장 18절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가나안 생활이 시작되어서 헤브론에서 블레셋 땅 그랄을 거쳐 모리아산에서 여호와 이레 은혜 가운데 참 의를 인정받고 땅과 후손에 대한 최종적 언약을 받은 후 돌아와서 그 우거지를 브엘세바로 옮겼을 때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 브엘세바에서 여기서 하란에 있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소식이 전해져 있습니다. 1. 브엘세바에서 창세기 19에서 24절. 이에 아브라함이 그 사환에게로 돌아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더라. 이 일 후에 혹이 아브라함에 고하여 이르기를 밀가가 그대의 동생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하는데, 이 이야기는 동생 나홀이 미갈에게서 아들 여덟을 낳았고 그 중에 말째 브두엘에게서 딸 리브가가 태어났다라고 하는 얘기로, 이는 결국 아브라함 동생 나홀에게 이삭의 예비된 짝 리브가가 소개되고 있는 그런 단락입니다. 다음 제23장은 사라가 헤브론에서 죽는 이야기입니다. 8번 헤브론에서 사라 사망, 막벨라 굴 매장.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사라가 향년 127세에 헤브론에서 사망하자. 아브라함을 위시하여 이스라엘 족장들이 묻힌 땅 헤브론과 성경 역사상 유일하게 사망한 여인의 나이가 기록된 사실에 대해서 옥스퍼드 해설을 들어서 정리하겠습니다. 각주 109번에서 110번입니다.
109번 사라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죽은 장소요 장지로 구입된 후 아브라함을 비롯한 구약 위대한 족장들이 매장되었던 땅이 바로 이 헤브론입니다. 이는 예루살렘 남쪽 약 35km, 베들레헴 남서쪽 19km 지점에 있으며 오래된 도시였습니다. 계곡을 끼고 물이 풍부한 곳으로 가나안 이주 후에 조카 롯과 결발하기까지 20여 년간 기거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후 아브라함은 그랄을 거쳐 브엘세바로 이주하였습니다. 하지만 본절에서 사라가 헤브론 땅에서 죽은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아브라함 가족은 아마 어떤 사유가 있어서 브엘세바에서 다시 이곳 헤브론으로 이주했던 것 같습니다. 한편 이 헤브론은 기럇 아르바로도 불리는데 여기서 키리아트라고 하는 것은 도시 또는 마을 또는 성읍이라는 뜻의 키리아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또 아르바는 가나안에 거주하던 거인 족속 중에 하나로 훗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탐하러 갔다가 이 기골이 장대한 그들을 보고 크게 놀란 아낙 자손 조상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기럇 아르바는 아르바의 성읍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 당시는 이 성읍이 헤브론으로 불렸으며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것은 이름은 족장시대 이후에 붙여진 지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각주 110번으로 가서 여인의 사망 나이가 기록된 유일한 예인데 이 열국의 어미로 불리던 사라의 죽음과 그녀의 죽음으로 인해 헷족속에게서 아브라함의 사라 장지 구입에 관한 이야기 등을 기록함으로써 믿음의 조상으로 존경받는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정착하는 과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한편 본절에는 사라의 죽을 때의 나이가 성경에서 여성으로 유일하게 언급되었는데 이는 그녀가 구속 역사에서 영원히 기억될 비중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로 남편 아브라함을 쫓아 갈대아 우르에서 미지의 땅이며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찾은 사라 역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못지않은 위대한 믿음의 어머니로서 후대 성도들의 가슴에 깊이 기억되기에 충분하다 할 수 있습니다. 본문으로 넘어가서 사라가 향년 127세에 헤브론에서 사망하자 헷 족속 에브론에게 그의 밭머리 막벨라굴을 은 400세겔에 사서 아브라함 계보 계매장지를 삼습니다.
이 매장지에 대해서 옥스퍼드 원어 성경대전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각주 112번입니다. 각주 112번. 아브라함의 헷 족속 에브론에게 사들인 이 동굴은 사라뿐 아니라 후에 아브라함 자신과 이삭, 리브가, 레아, 야곱도 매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16절에서 스데반은 순교 직전 유언과도 같은 최후 설교 도중에 이 구절을 언급하면서 아브라함이 세겜 땅에 하몰의 자손에게서 막벨라 굴을 구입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는데, 첫째는 스데반이 야곱이 구입한 세겜 땅과 아브라함이 구입한 막벨라 땅을 혼돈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구입한 세겜 땅과 아브라함이 구입한, 그리고 둘째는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스데반의 설교를 옮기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다고 하는 견해이고, 또 하나 셋째로 아브라함이 구입한 땅과 야곱이 구입한 땅을 함께 혼용하여 언급했다고 하는 견해입니다. 그 넷째로는 실제로 아브라함이 막벨라 땅과 세겜의 땅을 모두 구입했는데 성경에는 전자의 사건만 기록되었고 후자는 유대의 전승으로만 전해져 오기 때문에 후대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이를 구분 없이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견해입니다. 이 네 가지 견해 중에서 전자의 두 견해보다는 후자 두 견해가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진 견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다음 곡 113번으로 가서 그 장지를 막벨라 굴을 은 400세겔에 샀는데 이 세겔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1세겔은 대략 11.5g, 따라서 은 400세겔은 약 4,600g입니다. 그렇다면 에브론은 매우 비싼 가격을 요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에브론은 아브라함에게 여러 가지 호의를 베푸는 척하면서 아내의 장지를 얻기 위해 굴을 요구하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밭까지 떠넘기고는 비싼 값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굴이 필요했는데 그 밭까지를 떠넘기고 이렇게 비싼 값을 요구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에브론은 밭 가격을 양보하는 듯한 자세를 취하지만 결국 밭 가격을 숨김없이 밝힌 것입니다. 에브론의 이러한 표현은 당시 헷 족속이 토지 거래를 할 때 관습적으로 사용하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런 에브론의 흥정 태도에 상관없이 그가 부른 400세겔의 높은 가격을 모두 흔쾌히 지불하여 장지를 구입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아내 사라의 장지로서 밭을 사려고 하는 것이므로 비싼 가격을 아까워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며, 보다 궁극적으로는 가나안 원래 거주했던 헷 족속에서 정당한 값을 지불함으로써 후일 그의 후손들이 이 가나안 땅 전체를 차지할 때에 정당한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이렇게 옥스퍼드 원어 성경대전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창세기 23장 4절에서 6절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은 400세겔에 사서 아브라함 계보의 매장지를 삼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창세기 23장 4절 6절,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를 삼아 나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 하나님의 방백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곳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이어서 아들 이삭의 혼례 얘기가 전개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결혼 계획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24장 1절에서 9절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고 여호와께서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네 손을 내어 환대뼈 밑에 넣으라. 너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 딸 중에서 내 아들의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 가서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택하라. 종이 가로되 여자가 쫓아오고자 아니하거든 아들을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해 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가로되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여기서 아들 이삭 혼례 문제를 놓고 종과 대화하는 그 속에 나타나는 환도뼈 서약 행위와 아들 이삭의 아내에 대한 아브라함의 숙고와 가나안 여인 회피 그리고 떠나온 본향에 대한 아브라함의 자세에 대해서 옥스퍼드 해설을 듣겠습니다. 각주 115번에서 117번입니다. 각주 115번 환대뼈 서약인데, 환대뼈 서약 행위는 고대 근동에서 가장 강력하고 엄숙한 맹세를 할 때 취하는 자세로 불복종 시 저주를 받으라는 경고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 맹세의식은 생식의 상징 사타구니에 손을 넣음으로 대를 이어 충성한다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연로하여 죽음을 목전에 두고 이삭 혼사 문제를 종에게 맡길 때 신실하게 이행할 것을 다짐받으면서 이들의 아들의 결혼할 배우자를 찾는 일에 성심성의를 다하라는 간곡한 명령인 것입니다. 한편 이 환대뼈 의식은 오늘날에도 유목생활하는 베두인 족속 사이에서 여전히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각주 116번 넘어와서 가나안 여인에 대한 아브라함의 관점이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의 관점을 생각해 보면 각주 116번에서 오랫동안 가나안 여러 곳을 옮겨 다니면서 그들의 생활 풍습을 아브라함이 많이 접하였습니다. 그때 가나안 족속은 매우 타락하였으며 성도들은 심각하게 문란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언약의 후사 이삭의 아내를 가나안 사람 중에 택한다고 하는 것은 거룩한 언약 가정을 더럽히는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절박한 심정으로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그들의 우상숭배 습성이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려 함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믿지 않은 자와 함께 멍에를 매지 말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불신자와의 결혼으로 인해 믿음의 가정이 윤리적인 죄의 길로 빠질 위험과 더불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게 될 위험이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각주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살아가야 할 땅에 대한 관점인데 각주 117번 보겠습니다. 가나안 전체를 아직 얻지는 못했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을 반드시 얻게 되리라 하는 믿음을 굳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대에는 이루어지지 않아도 이삭이나 그 후손대에는 꼭 이루어지리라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삭을 하란에 데려가지 말라 한 것입니다. 이는 성도가 세상에 사는 동안 어떤 일이 있어도 결단코 하나님 언약을 망각하거나 하늘 가나안에 대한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됨을 가르치는 대목입니다. 당장 눈앞에는 하늘 가나안이 보이지 않더라도 또 인생의 중대사가 있더라도 비록 그 일이 잠깐일지라도 결단코 천국 백성된 성도들의 직분과 사명을 잊어버리고 죄된 마음의 옛 고향으로 돌아가지 말라 하는 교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 가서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쫓아오지 아니하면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내 아들을 데려가지 말라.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의 청지기 종이 그 일을 수행케 해서 하란으로 떠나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리브가와 만나는 얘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청지기와 리브가의 종이 나홀성에 도착한 즉시 하나님께 간구하더니 그 간구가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를 만나는 장면입니다. 이는 사자를 내 앞서 보내실지라 하던 주인의 말대로 하나님의 선제적 인도가 계셨고 주인의 본을 쫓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상호작용하는 그런 장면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종이 찾아온 나홀성은 결단코 녹록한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옥스퍼드 해설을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각주 120번입니다. 각주 120번. 아브라함의 친동생 나홀이 기거하던 유브라데 강 건너 하란 지역을 가리키는데 헤브론에서 이곳까지는 약 800km가량 되었고 시간적으로는 20일 이상, 어떻게 보면 한 달 정도 소요되는 먼 거리였습니다. 한편 나홀은 아브라함의 동생으로서 22장 20절 24절에 나오는 기록된 12사람의 조상이었습니다. 하란 부근에 있는 나홀이라고 하는 그 지명에 대해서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BC 18세기경 마리 서판에서도 확인되고 있는 지명입니다. 다시 본문 창세기 22장 12절 15절로 돌아가서 나의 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여 <clears throat> 오늘날 나로 순적히 만나게 하사 내 주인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길로 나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섰다가 한 소녀에게 너는 물 항아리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약대에게도 마시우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인하여 주께서 나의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는 이 말을 마치지 못하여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런 과정에서 수명 자세의 본이 되는 청지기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리브가에게 자초지종을 얘기를 했더니 종의 얘기를 듣고 리브가 황급히 집으로 달려가서 우물에서 만난 아브라함의 종 일을 고하니 라반이 그 말을 듣고 우물으로 달려나가 집으로 영접하여 대접하고자 하는데 청지기의 책무를 온전히 완수한 후에라야 대접에 응하고 또 혼답이 성사되었던 그 얘기가 전개됩니다. 그 중에 창세기 24장 33절에서 51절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주인이 하나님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와 진실로 나의 주인을 대접하려 하거든 내게 고하시고 그렇지 않을지라도 고해 나로 좌우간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가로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가 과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데리고 와서 여호와의 명대로 그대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여기서 아브라함의 종의 그 맡은 바 사명을 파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다는 바로 그 아브라함의 종의 그 소명 자세와 혼인 허락에 대한 가부간 결정에 대해서 이 혼사를 여호와 뜻으로 깨닫는 이곳 라반의 영성에 대해서 옥스포드 해설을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각주 121번, 122번입니다. 먼저 종된 자의 수명 자세를 볼 수 있는 121번 각주 내용을 살피겠습니다. 가나안에서 하란까지 800km를 여행한 아브라함의 종은 그간 음식다운 음식을 먹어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매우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라반의 집에 도착했고 기도대로 목적한 여인도 찾았으니 종은 우선 허기를 채우고 휴식을 취한 후에 혼담을 꺼내어도 결코 늦은 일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중근동에서는 주인의 접대를 받기 전에 방문 목적을 밝히는 것은 결례로 여겨지기까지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 역시 낯선 사람이 남의 집을 방문하자마자 구체적 상결례도 없이 불쑥 결혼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예의가 아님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혼사 문제가 단순한 어떤 개인의 인생사 정도가 아니라 언약 백성의 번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한 부분을 이루는 실로 중대한 하나님의 명령이며 무엇보다 우선한 거룩한 사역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결례를 무릅쓰고 자기의 정체와 여기까지 온 연유를 먼저 밝히려 한 것입니다. 이어서 다음 각주에서 라반의 영성이 드러나는데 각주 122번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함은 라반 가족에게 여호와 신앙이 아직 남아있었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들은 아브라함과 헤어진 후 여호와 신앙이 온전했던 것은 아니겠지만 아브라함 종의 감동적인 설명을 듣는 중에 여호와께서 섭리하고 계심을 깨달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리브가가 그대 앞에 있으니 데리고 와서 여호와의 명대로 그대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이제 가나안 귀환을 서두르는 청지기 모습이 묘사됩니다.
가나안 귀환 시기에 대해서 형제와 라반 가족 간에 이견이 있던 중에 리브가의 결심이 서고 온 가족이 축복 속에 전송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성경 보면 창세기 22장 55절 58절 리브가의 오라비와 그 어미가 소녀로 며칠을 적어도 열흘을 우리와 함께 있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이르되 나를 만류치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종이 맡은 바 사역을 마무리하는 그 자세의 본과 이삭의 신부가 될 리브가의 영성에 대하여 옥스포드 해설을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각주 123번, 124번입니다. 종된 자의 본을 먼저 살피겠습니다. 각주 123번. 종이 먼 길을 떠나 무사히 여행을 마쳤다면 며칠 휴식에도 무방할 일이었습니다. 리브가 역시 지난밤 이삭 아내 되기로 결정하였으니 이제 돌아올 수 없는 먼 길을 떠나기 전 가족들과의 시간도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의 기별을 손꼽아 기다릴 주인을 생각했습니다. 또한 자기 맡은 임무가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을 이루게 하는 것이므로 서둘러 자신의 임무를 완성시키려고 귀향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책임을 맡은 사명자의 자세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 정령 사명을 맡은 자가 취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는 죽도록 충성하는 바로 그런 자세입니다. 그런 자만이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각주 124번으로 넘어갑니다. 당시 리브가의 영성이 드러나는데 각주 124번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 당장 브엘세바의 이삭에게 가겠느냐는 오빠와 어미 질문에 떠나가겠다라고 하는 한마디로 언제 떠날 것이냐라고 하는 와 관련된 그 갈등의 요소를 종결하고 맙니다. 인생에서 중대한 혼사 문제를 이렇게 간단히 한마디 말로 결정한 리브가에게서 그녀의 단호한 성품과 함께 자신의 혼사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임을 확신하는 결단성을 엿보게 됩니다. 여기서 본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리브가에 불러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이 당시 남방에서 목축하던 이삭으로 장면이 넘어갑니다. 창세기 4장 60절에서 67절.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남방에 거하였음이라. 이삭이 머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 눈을 들어 보매 약대들이 오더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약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뇨? 종이 가로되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가리우더라. 종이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고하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에 들이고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더라. 당시 이삭과 리브가의 첫 대면 장면입니다. 부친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우거하던 때 이삭은 목축 활동으로 이쪽 남방으로 네게브에 머물렀고 거기서 남쪽 브엘라 헤로이까지 나아가서 양을 먹이고 돌아오던 중에 리브가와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에 대해서 옥스퍼드 언어 성경대전의 정리를 옥스퍼드 언어 성경대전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각주 125번, 126번입니다. 125번. 이삭이 양을 먹이던 브엘라 헤로이는 살아계시며 지켜보시는 자의 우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갈이 사라의 학대로 남방에서 기갈로 고통하며 방황하던 때 하나님 도움으로 발견했던 샘의 이름입니다. 가데스와 베렛 사이 술 길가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 장소 거기서 첫 만남에서 리브가의 그 용태에 대해서 각주 126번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오는 사람이 이삭이라고 하는 말을 들은 리브가가 면박을 취해서 얼굴을 가렸는데 이 면박은 처녀들만 했던 이사야서 3장 19절은 면박이라고 한, 여기서 이 구절에서 면박은 차이프고 이사야서는 라엘라로 되어 있는 과는 달라서 고대 근동 모든 여자들이 사용했던 복식이었습니다. 이 두 겹으로, 이는 두 겹으로 한 겹은 눈 위 머리를 감쌌고 한 겹은 아래쪽으로 내려떠서 가슴까지 가렸습니다. 중근동 여자들은 과거는 물론 오늘날도 외출할 때는 이렇게 여러 종류의 천으로 감싸는데 이는 상대방을 향한 겸손과 존경을 나타내었고 또한 자신이 정숙한 여인임을 나타내는 표였습니다. 리브가는 장차 남편이 될 남자를 보자마자 면박을 취하여 몸을 감싸는 행동으로 정숙한 여성의 자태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삭 결혼 후에 이제 아브라함 말년으로서 아브라함의 생애가 정리되는데 아브라함 말년에 또 자손을 두는데, 아브라함 자손을 두는데 그두라의 후예와 하갈의 후예, 이스마엘의 후예에 대해서 정리하는 부분입니다. 아브라함 후처 그두라의 소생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브라함 말년 후처 그두라와 사이에 미디안 등 6아들을 동쪽으로 보내는데 그중 수아족속 거주지는 후에 욥의 벗 빌닷 고향이며 스바 족속은 욥의 가축대를 습격하는 족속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아브라함이 사망한 때에 나이가 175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175세를 향수하고 죽으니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근처에 거하였더라. 그리고 나서 하갈의 소생 이스마엘의 후예들을 정리합니다. 이스마엘이 12아들을 낳아 12방백을 이루고 137세에 죽었고 후예들은 하윌라에서 애굽 앞 술까지 지역에 거하였더라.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2편 제사장 나라 수립에서 제1장 제사장 나라 백성의 제1절 아브라함 생애를 전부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성경의 주인공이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바뀌는 제2절 이삭의 생애로 들어가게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님의 자비로우신 은혜가 항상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